사실 제가 광주에 있었을 때, 광주항쟁 때 광주에 있었을 때 이 송암동 산 하나 건너면 있는 마을에 제가 살고 있었거든요. 어린 나이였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이었는데 그때 또 소리를 들었어요. 총소리 들리고 헬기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들어서 대략 상황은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제 아이가 전재수, 어린아이 전재수와 방광범이 죽었다. 그게 이제 제 나이 또래였거든요. 제가 그때 8살이었고 몇 살 더 많은 형들이 죽었는데 그때 너네도 나가면 그렇게 죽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엄마가 이제 그렇게 말씀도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사실이 있었다는 걸 어렴풋이는 알고 있었는데 그게 송암동이었고 그 아이들 이외에도 많은 사람이 죽었다는 건 모르고 있었죠. 근데 이후에 광주항쟁, 광주 비디오를 통해서 광주항쟁도 알게 되고 하면서 조금 더 알게는 됐으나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다는 것은 정말 모르고 있었습니다. 광주에 있었던 분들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조사에 참여하면서 대위의 제보를 받게 되고 그렇게 많은 사람이 죽었다 하니까 재조사를 하게 되면서 파악을 해보니 당시에는 계엄군들이 6명만 죽었다고 허위로 이제 보고를 했었는데 이후에 조사위에서 4명을 더 찾아내기도 했고 제보를 통해서 20여 명을 더 죽였다라는 학살 제보가 들어왔고요. 또 저희들이 그거 관련해서 조사를 하다 보니 또 6명을 또 죽인 것을 목격한 계엄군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분들은 5명을 쐈다라는 것도 나와서 그것들을 구체적으로 조사를 하다 보면 그 송암동에서 굉장히 많은 민간인들이 죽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왜 거기서 그렇게 많이 죽었을까? 하필 했을 때 아까 보신 대로 오인교전이 나고 나서 보복살인으로 많이 죽였는데 이게 이제 신고가 됐을 거 아니에요. 그 마을 사람들이 죽었으면 아마 신고가 됐을 텐데 보셨다시피 피난민들이 많이 가거든요. 일가족이 한꺼번에 가다가 붙잡혀서 학살을 당해버리면 누구도 가족들이 신고할 수가 없어서 많이 사라졌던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행불자에 또 포함이 되지 않았을까. 80여 명으로 일단 파악하고 있는데 저희들은 더 나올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걸 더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송암동 건이 사실은 도청 집단 발포에 대한 학살도 중요하지만 이게 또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다. 광주에서 있었던 민간인 학살을 더 밝힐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조금 더 조사하고 영화로도 더 시리즈로 좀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네, 자세한 답변 감사합니다.
1년 초부터 이제 송암동 사건에 들어왔어요. 20년 겨울에 마지막에 나온 대위분께서 제보를 했고요. 21년 초부터 이제 송암동 피해자분들을 시작으로 해서 조사를 시작을 했고, 또 계엄군들을 저희들이 그 작전에 참여했던 계엄군들을 다 만나러 다녔습니다. 그래서 한 2년 정도 계속 만났었고, 대략 한 100여 명 정도 계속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그 피해자 포함해서 계엄군까지 한 100여 명 정도 찾았고 지금도 만나고 있습니다. 시시때때로 만나면서 그 목격하신 분이 제보를 했는데 그 이외에도 다른 분들이 목격을 했는지를 복수의 증언을 확보를 해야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저희들이 좀 만나고 있고요. 저희 조사위 내부에서도 이 문제는 계속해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My 스피커 앞에다 갖다 놔.
근데 쉽지는 않습니다. 당사자 계엄군들이 이야기를 잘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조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것을 조금 더 독려하기 위해서 영화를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끝나시면.
네.
근데 다큐멘터리를 오랫동안 만들었던 감독으로서 광주 비디오 사라진 4시간을 만들 때 40주년이 됐기 때문에 좀 제대로 된 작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전에도 물론 관심이 있었지만 이걸 제대로 안 하면은 괜히 욕이나 먹지 않을까 싶어서 <laughs> 좀 고민을 하다가 이왕에 시작을 할 때 좀 제대로 하자 싶어서 이제 시작을 했고, 그때 도청 앞에서 집단 발포가 있고 시민들이 거의 150여 명, 200여 명이 사상을 당했는데 또 불구하고 기록이 아예 안 남아있거든요. 4시간 동안. 그 기록을 좀 찾아내는데 전력을 해야겠다고 좀 조사도 하고 취재도 하고 하는 과정에서 또 송암동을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게 늪에 빠진 것처럼 계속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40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이게 진실이 다 밝혀지지 않았고 더 끔찍한 사건들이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놀라서 좀 놓치지 않고 따라가야겠다는 생각으로 매달렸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상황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사위는 조사위대로 내부에서 운영의 묘나 이런 것들을 살리기에 어렵습니다. 3년의 기간밖에 주어지지 않고 13,000명의 계엄군이 투입됐는데 그들을 다 일일이 찾아내서 만나야 하고요. 근데 또 희한하게 중요하게 연관이 된 계엄군들은 먼저 죽었거나 최근에 죽거나 하거든요. 증언이 꼭 필요한 분들. 그래서 그런 의혹을 가진 어려움들도 있고 해서 그것을 어쨌든 진실을 좀 밝히는데 계속 매진하고 싶은데 쉽지는 않겠다 싶어서 다큐멘터리로 그런 걸 좀 풀어냈으면 좋았겠으나 워낙에 다들 피해자들도 나서기를 싫어하시고 계엄군들도 나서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걸 기록으로 이제 지금 생생한 다큐멘터리 기록으로 보여주기는 어려워서 차라리 극으로 구성해서 이 사실을 알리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다큐멘터리보다 워낙 힘든 작업이잖아요. 극영화를 만드는 게. 그리고 예산도 제작 기간도 많지 않아서 그것을 맞춰가면서 하는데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작업 다 끝나고 한 10kg 넘게 <laughs> 빠지더라고요, 살이. 그 정도로 좀 번아웃이 오기도 했었습니다. 예.
네.
제가 더 다행히 이제 광주 출신이니까 사투리를 광주 사람만큼 할 수 있고 또 숨어있는 사투리도 좀 많이 개발을 하고 저희 배우님들도 제가 잊었던 사투리도 찾아내서 개발을 해주셔가지고 좀 리얼리티를 많이 살려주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표현도 해주시고 하면서 피해자들 혹은 뭐 조사팀장 이런 분들이 이제 마지막 영상에서 조사했던 그 영상, 우리가 제가 기록했던 그리고 조사위에서 기록했던 영상들을 활용해서 또 올렸습니다. 그게 영화를 보시고 나서도 아, 이게 정말 그분들의 증언을 그대로 재구성한 거구나를 좀 느낄 수 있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보여주고 싶어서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네, 혹시 또
저랑 같이 이제 활동하시는 팀장님이 계신데 그 팀장님이 이제 이 조사 활동만 25년을 하신 베테랑 팀장님이세요. 마지막 그 인터뷰 영상에 나왔던 그분 하시는 말씀이 이제 팀장님 조사하시면서 이게 상상이 잘 안 되면 어떻게 하십니까? 그랬더니 증언과 자료를 토대로 자기가 그 현장에 상상으로 들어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그 증언자의 위치에 들어가고 가해자의 위치에 들어가서 그 상황을 머릿속에서 이미지로 트레이닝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게 이제 그 드라마 시리즈 중에 비밀의 숲이라고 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검사가 뭐 현장에 들어가서 보듯이 그렇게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배워보고 해서 증언자 입장에서 그 위치에 들어가거나 증언자들이 볼 수 있는 제3자의 위치에서 그 상황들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상상을 하면서 시나리오를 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초에는 한 사람만 이렇게 그 씬마다 그 씬의 주인공이 있다면 한 사람만 따라가는 씬들을 많이 처음에 기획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최진수 씬, 이강갑 씬, 최영철 씬, 화장실에 있는 분, 최영철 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옆에서 밀착해서 그 사람을 관찰하듯이 하는 기법들로 표현하면 어떨까 이런 식으로도 상상을 했었고요. 그렇게 이제 부분 부분 그렇게 표현을 했고 또 영화적으로는 많은 것들이 필요해야 관객들의 이미지 상상을 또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또 일반적인 촬영 기법으로 여러 샷들을 촬영을 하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조사가 진행 중인 상황에 대해서 이게 이제 오픈이 되면 조금 곤란한 상황이긴 한데, 뭐 제보자에 의해서 누구인지는 특정이 돼 있는 상황이에요. 어떤 분인지는. 그리고 저희들이 일단 신상 파악을 해봤을 때는 아직 살아계세요. 살아계셔서 만나야 되는데 이제 조사 기법상 저희들이 취하는 방식이 bottom-up 방식이라 그래서 아래부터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제일 아래 뭐 병부터 점점 하사관, 중위, 대위, 소령, 그다음에 영관급으로 다 올라가고 장군들까지 만나는 방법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분 주위에까지는 이제 갔습니다. 갔는데 가장 이제 같은 팀 내에서 있었던 분들이 워낙 많이 도망을 다니셔가지고 정황상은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증언 확보는 복수로는 확보가 안 된 상태예요. 그래서 그분은 아마 소중한 기자님하고 통해서 지금 취재도 하고 조사에서는 조사의 나름대로 조사도 하면서 그분이 실제로 그렇게 했는지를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저희들이 영화에서 표현을 했는데 대위님의 증언이 확실히 진실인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게 됐습니다. 그 가해자분을 찾으려고 하는 조사의 활동이 이제 다음 작품에서 메인 테마가 되는데요. 거기서 부가적으로 더 알게 되는 사실들이 생기는 거죠. 그게 오인교전이 사고가 아니고 사건이다 라는 정황들이 좀 있습니다. 즉 우리 이전에 특조위가 있었거든요. 국방부에서 5.18 관련해서 특별조사를 한 적이 있는데 거기서도 몇 번 문제 제기가 되긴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확실히 이제 증거를 잡을 수가 없어서 지금 조사위에서는 조사 개시가 안 된 상태이긴 한데 그거를 저희들은 이제 좀 영화적으로 풀어봐야겠다 싶어서 다음 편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좀 이게 쉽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광주 비디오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2018년, 19년도부터 이제 서산개척단 마치고 다음 작업으로 시작을 했는데 자료 검색을 하는 것부터 해서 쉽진 않죠. 왜냐하면 자료들이 워낙 끔찍하니까. 그리고 또 문서 자료들, 그다음에 그 당사자들을 만나고 하면 트라우마가 약간 전이 되는 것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악몽을 꾸기도 하고 이제 개인적으로 좀 안 좋은 상황들도 많이 생기기도 해서 개인적인 것도 있지만 어쨌든 저는 이제 최근에 정신과도 한 번씩 다니고 있기도 해요. 상담도 받고 좀 약도 먹어보면서 안정을 좀 취하고 있기도 하거든요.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이런 작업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냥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제 일인가 보다 <laughs> 생각을 하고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편이에요. 그냥 우리 홍보하시는 대표님께서도 저한테 말씀하시길 당신은 도대체 감독인지 investigator인지 형사인지 모르겠다 싶을 정도로 몇 년 넘게 이렇게 매진하고 있고 그 전에 작업들도 다 그런 류였기 때문에 그래서 아 그게 그냥 제가 해야 될 일인가 보다 하고 받아들이니까 그냥 아 그렇게 하지 뭐 <laughs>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게 사실 정치권이 많은 도움을 주셔야 합니다. 이 조사하는 것 관련해서도 기간 연장은 사실 법적으로 힘드니 지금 뭐.